트라이탄이 이상해.
X Y Z 트라이탄 Integration!
트라이탄! 입니다.
자, 받아! 선물이야! 트라이탄! 슈퍼 펀치!
슈퍼 펀치! 아주 저저저저저!
역시 뭔가 이상해.
근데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트라이탄 대박!
좋아. 트라이탄! 슈퍼 스파이더건!
스파이더건!
어, 근데 스파이더건 없잖아. 아, 맞다.
슈퍼 스파이더건!
어? 뭐가 나오긴 나왔어.
썬더!
저게 뭐야? 불안해. 빨리 끝내고 가서 점검부터 해야겠어.
오케이. 그럼
트라이탄! 슈퍼 콤보!
슈퍼 대시! 슈퍼 점프!
어?
슈퍼 엉덩이 치기! 라고 그러더라고.
콩크리탄과의 대결.
X Y Z 트라이탄 Integration!
트라이탄! 입니다.
아, 반갑음. 아니지. 인사는 무슨?
트라이탄! 슈퍼 대시!
슈퍼 대시! 대시! 슈퍼 대시!
슈퍼 펀치!
슈퍼 펀치! 입니다.
어? 트라이탄 발이!
<laughs> 이제 넌 샌드백이란 말이야. 콘크리탄! 철근 콘크리트 펀치!
트라이탄! 슈퍼 점프!
슈퍼 점프! 입니다.
그 정도 점프는 나도 할 수 있어!
슈퍼 킥!
슈퍼 킥! 입니다.
환상의 콤비 센과 와이.
급한 마음.
SOS! 트라이탄! Integration!
라이트! 누가 불렀나? SOS입니다. 슈퍼 트라! 입니다. 날개는 사명이 있다. 건강한 인류, 정의로운 사회, 안전한 세상을 지켜나갈 사명!
로켓 발사를 막아라. 와이 소닉 킥!
소닉 킥!
X 파워 실!
파워실!
어? 이러다가 갇히겠어. 실드 해제!
실드 해제!
빨리 닥센붐을 부르자.
안 돼! 난 닥센붐을 이용하려고 친구가 된 게 아니라고!
뭐?
그냥 내가 할 거야! 마인드 파워! 둘이 소닉 스핀 해줘! 합동 공격이다!
아, 왜 저래? 알았어. 와이 소닉 스핀!
소닉 스핀!
파워 스파이크!
파워 스파이크!
마인드 파워! 왜 이것밖에 안 되지? 난 진짜 탁센붐의 친구인데.
철근 콘크리트 펀치!
틀렸어.
자, 실!
센!
오해하지 마. 널 구하러 온 건 아니야. 악당이 나타났는데 가만히 있을 순 없어. 누가 뭐래도 난 정의를 위해 싸울 거라고.
Take cover!
이게 뭐야?
지금이야!
좋아, 좋아. 그럼 가자.
또봇!
X! Y!
Z! 트라이탄! Integration!
라이트!
어? 그 사이에 합체를 했네? 자, 받아! 선물이야! 어머, 선물이 너무 많았나?
트라이탄! 입니다.
내 선물을 다 날려버리다니. 너무해!
슈퍼 펀치! 입니다.
연료 공급을 직접 멈추려는 것 같아.
안 되지. 그 연료가 있어야 내 로켓은 달로 갈 수 있다고.
아, 이걸 쓸 때가 된 건가? 숫자는 적어지지만 힘의 차이는 확실하지. 레미콩, 또봇들을 막아.
뭐야? 왜 연결이 끊겼어?
어?
엔진 봐!
트라이탄! 뒤! 뒤! 우리도 가자!
누가 불렀나 SOS. 나에게는 사명이 있었다. 나에게는 사명이.
트라이탄! 슈퍼
슈퍼
콘크리트 볼!
괜찮다. 나뉘는 게 차라리 낫다. 붐, 사다리 준비하고 나는 해킹 장치를 떼러 가겠다. 마침표. 부탁입니다.
끈질기네.
트라이탄! 조금만 더 버텨!
저기 그 해킹 장치가 있다. 저것도 떼겠다. 마침표.
트라이탄! 슈퍼 콤보!
슈퍼 대시! 슈퍼 점프! 슈퍼 드랍!
그것만은 안 돼!
입니다.
트라이탄! 슈퍼 킥!
슈퍼 킥!
어, 에이.
예. 어떡해! 붐하고 닭이 로켓에 붙었어! 시간이!
기다려! 내가 갈게!
나도 가고 있습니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됐어!
기쁨의 마인드 파워.
닥센붐을 구해야 돼!
트라이탄! 슈퍼
슈퍼 점프! 입니다. 예.
트라이탄, 왜 왔나?
친구를 구하러 왔습니다.
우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신은 무엇 때문에 왔습니까?
나는...
어?
그만 놔!
닥센붐!
트라이탄! 저 녀석 무슨 짓을 할지 몰라!
괜찮아. 내가 너한테 뭘 할 수 있겠... 어?
트라이탄!
금방 가겠습니다.
트라이탄!
닥센 붐!
와이! 제트! 와이! 에어백! 에어백!
에어백! 에어백!
레이저 넷!
레이저 넷! 이라고 그러더라고!
예, 조금만 기다려, 붐!
임무는 완수하겠다. 느낌표.
연결이 끊겼어. 뭐야?
드디어 잡았다.
이건 너란 말이야!
센을 밀쳐내고 나서 사과도 못했는데 내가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고 말도 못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없어지면 어떡해? 센! 센! <laughs> 대답해!
와이, 들려?
에?
뭐 하고 있어?
보면 몰라? 너 때문에 울고 있잖아.
와이.
센! 무사했구나!
정의로운 상태는 아니야. 로켓 엔진을 떼어내서 로켓이 더 나아가는 건 막았는데 그러느라 화염을 맞아서 아무래도 우리 힘으로 돌아가지 못할 것 같아.
우린 인사를 하려고 통신한 것이다. 그동안 모두 고마웠다. 마침표.
더 멀어지면 통신 안 될까봐 지금 하는 거야. 나 울고 싶지만 꾹 참으면서. 듣고 있어?
우린 너희가 파괴될 줄 알았음.
너무너무 다행이라 그러더라고.
고맙지만 별로 다행은 아닌데.
됐어 됐어, 끊어.
뭐?
X, Z, 가자.
알았어. 기분이 이상함.
힘이 난다 그러더라고.
둘이 우리 합체시켜줘.
뭐?
지금이라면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더라고.
잠깐! 그래도 마음만 갖고 그렇게.
하나.
X, 너희들.
그래, 해보자.
또! X!
Y!
Z! 트라이탄! Integration!
트라이탄! 입니다.
트라이탄! 슈퍼
기쁨의 마인드 파워! 우주 돌파!
설마 이게 우리 지구와 마지막 대화인 거야?
와이, 먼저 끊기까지 하다니. 이건 너무 정의롭지 못하잖아.
돌파!
어? 어?
입니다.
너네가 또 보셔서 정말 다행이야. 사람이었으면
큰일 났겠지. 와, 너네 오기 전까지 우주가 너무 암울했는데 지금은 정의롭다.
결국 로켓을 잃었으니 경호 임무는 실패한 것 같... 그렇지.
느낌표.
근데 진짜 지구에 돌아갈 수는 있는 거야?
당연하다 그러더라고. 다들 너희가 돌아오길 기다리고 있다 그러더라고.
그래 그래. 그러니까 빨리 가자. 지금 지구에선 매기 박사님이랑 공주, 병국이, 찬호 다 울고불고 난리 났고 나도 빨리 둘이한테 돌아가야 된다고.
돌아갈 땐 닭이 좀 도와줘야 함. 전에 말했던 그 콤보 기술을 응용해서.
아, 그러지. 마침표.
그럼 지구 연결하겠음. 하나,
준비됐어, X? 통신 상태는 좋네. 위치 전송할 테니까 그쪽으로 내려와. 바다 위인데 해양구조대에서 지금 구조하러 모두 나왔어. X!
Y!
Z! 타! 센! 고!
레이저 넷이라고 그러더라고. 시작한다 그러더라고.
오케이, 오케이. 그럼 모두 지구로. 소닉 터보!
물보라!
파워 실드!
Add-on 스킬 에너지 버스트 느낌표!
또 보자, 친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저기요, 제 태블릿 좀 주세요. 제발 제 태블릿 좀 주세요. 저기요.
가만 좀 있어. 내가 잡히다니, 이 내가 이 속세, 이 더러운 곳에 앉아있다니, 이건 진짜 아니야. 아니란 말이야. 그놈의 또봇만 아니었어도.
또봇?
응? 뭐야?
또봇을 알고 있나?
누구?
또봇과 악연이 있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이게 필요하겠군. 어이, 자.
울랄랄라 라라리라 울랄랄라 라라리라. 하루 끝 집에 돌아가는 길 헤어져야만 하는 시간 싱글벙글 하루 종일 웃기에도 모자란 시간 저무는 해가 아쉽기만 해 괜히 늦어보는 발걸음 못다 나눈 이야기들 못다 나눈 마음 오늘의 기쁨 오늘의 웃음 언젠간 마주할 어려움 앞에 눈물 닦아줄 빛이 돼줄 소중한 추억일 걸 알기에 짧은 안녕은 슬프지 않아 내 친구 또봇 내일 또 만나자 내 친구 또봇 함께 걸어가자. 울랄랄라 라라리라 울랄랄라 라라리라 울랄랄라 라라리라 울랄랄라 라라리라 울랄랄라 라라리라.